Don't have to.
이 패턴은 뭐뭐 해야 한다 have to의 부정 표현으로 안 해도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일반적으로 해야 한다의 부정 표현인 뭐뭐 하면 안 된다는 must not으로 표현하고 have to는 안 해도 된다, 뭐뭐 할 필요가 없다의 뜻으로 사용된답니다. 어떤 행동이 필수가 아닐 때 상대를 안심시키거나 부담을 덜어줄 때 사용하는 캐주얼한 표현으로 일상대화에서 격식, 비격식에 모두 부담 없이 사용하면 돼요. 이 패턴의 구조는 뒤로 동사원형이 와야 해요. 왜냐하면 have to의 to는 to부정사의 to이므로 동사원형이 와야 하는 것이죠. 과거형인 뭐뭐 할 필요가 없었어는 didn't have to로 표현하고 미래형인 뭐뭐 할 필요가 없을 거야는 will not have to로 표현하면 돼요. 이 패턴과 유사한 각각의 패턴들은 각각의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. 지금 보이는 표를 잘 참고해주세요. 자, 그럼 이제 배운 내용을 토대로 쉐도잉을 시작해 봅시다.
저 오늘 학교 안 가도 돼요.
I don't have to go to school today.